누가 하나님을 버러지 형상으로 바꾸었나? 좀 충격적인 제목이지만 성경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이상한 모양으로 만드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사람들이 만든 신 하면 제일 대표적인게 신화죠. 신화 중에 제일 유명한 것은 다 알다시피 그리스 신화고요. 로마 신화는 그리스 신화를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사람도 이 신들이 만들었다 되어 있는데, 이 신들의 가장 최고의 신은 제우스입니다. 그런데 제우스는 어떻게 생겨났을까 찾아보면 그 아버지는 크로노스입니다. 크로노스는 자기 아들인 제우스를 사랑하고 품어주고 그랬을까요? 천만에요. 자, 이 그림을 보면 무시무시한 장면이 나오죠. 크로노스는 자기에서 나온 자식들을 다 집어삼킵니다. 무섭게요. 정말 이런 괴물이 제우스의 아버지였고, 제우스는 결국 이 아버지를 무찌르고 그 자기 형제들을 구해내죠. 영웅담이긴 한데 참 씁쓸하죠. 그럼 크로노스는 왜 이렇게 자기 자식들을 다 잡아먹을 생각을 했을까요? 그것은 크로노스의 아버지인 우라누스 또한 정말 성질이 고약해서 자기 어머니를 괴롭히고 막 그런 걸 보면서 크로노스가 자기 아버지를 무찌르게 되죠. 상세한 내용은 입에 담기도 어려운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이 제우스의 아버지도 제우스의 적이고, 또 그 크로노스의 아버지도 크로노스의 적이고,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다 제거해야 될 그런 적들로 묘사되어 있는 것이 보면 의미심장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의 근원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디서 나왔냐 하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신화에서 보듯이 사람들 마음속에 우리를 창조한 우리의 근원 되신 그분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고 품고 인자한 그게 아닌 우리의 적으로 묘사되어 있는 그 마음이 서려 있는 거죠. 그리스 신화보다 훨씬 오래전에 생긴 신화가 있는데 그게 바로 수메르 신화라고 하거든요. 수메르 문명은 인류 최초의 문명이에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도 하는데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이 있는 그 지점에서 생긴 문명이죠. 그곳은 바로 바벨탑이 있었던 곳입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그들은 바벨탑을 세우게 됩니다. 그들이 왜 바벨탑을 세우게 되었냐 하면요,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기 성은 시티고요, 대는 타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워진 탑, 그걸 바벨탑이라고 그러죠. 근데 사람들이 우리가 높이 탑을 쌓아가지고 하늘에 닿게 하고 우리 이름을 내자, 우리 인간의 이름을 높이고 우리의 능력, 우리의 위대함을 알려서 결국 우리 스스로를 의지하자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은 인간을 연약하게 만드셨고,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은 또 인간의 은혜를 베풀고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가 되도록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인간은 자기를 믿고 자기를 세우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멀어지려고 하는 그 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것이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에서 나오는 것인데, 사람들이 자기를 믿고 자기를 의지하고 사는 게 뭐가 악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 말씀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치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자, 사람이 행한 악 두 가지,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린 것. 실제로 하나님은 우리 생명의 근원이 되고요, 우리 모든 것의 근원이 됩니다. 우리가 물 없이 살 수 없듯이 말이죠. 그런데 그 생수의 근원을 버리면서 웅덩이를 팠어요. 물을 얻기 위해서. 그것은 터진 웅덩이라. 물을 제대로 얻지 못할 웅덩이라는 거죠. 인간이 인간 스스로 의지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것이, 그걸로 진짜로 생수를 얻고 잘 살아가면 모르지만, 절대 인간은 자기 스스로 의지해서 정말 자기를 행복하게 할 수 없는 그런 존재거든요. 속아서 자기를 의지하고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속성은 사탄에게서 나온 것이거든요. 수메르 신화에 보면 신들은 인간을 자신들의 종으로 삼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했다고 나옵니다. 거기 보면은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는 이야기, 그리고 홍수 이야기도 나오거든요. 그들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 첫 문명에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그들은 그걸 기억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바벨탑, 인간이 모여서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것을 멈추게 하고 그것을 흩어버리시죠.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고로 그들이 성쌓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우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또 이 예수님, 성령, 그렇기 때문에 우리라고 합니다. 예수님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나오죠. 하나님이 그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의 그들의 행위를 멈추게 하기 위해서 언어를 혼잡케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언어로 나뉘게 되고요. 그래서 같이 언어가 맞는 사람들끼리 흩어져 가게 되는 거죠. 거기서부터 저쪽 아시아로, 아프리카로, 또 유럽 쪽으로 다 흩어지는데, 그렇게 그렇게 흘러와서 우리나라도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한반도에 머물고, 또 일본도 거기서부터 사람들이 건너가서 일본이 생기고 그러듯이 전 세계가 이렇게 많은 민족들로 각각의 언어로 돼 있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사람들 마음속에 형성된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 그것이 실제 정확한 하나님과 다른 정말 이상한 모양의 하나님으로 마음속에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다. 하나님은 썩어지지 아니하는데 마치 썩어질 사람처럼, 그리고 금수는 날짐승과 들짐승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버러지 형상, 벌레를 말하는 거죠. 버러지라고 하면 우리가 가장 멸시할 때 버러지만 또 못한 인간 이렇게 하듯이 하나님을 버러지 형상으로까지 바꾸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우상으로 바꾸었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이런 버러지 형상으로 바꾸어 놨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는 여러 가지 형상이 있거든요. 모든 실제 존재하는 게 있고 그게 우리 마음에 비춰진 게 있어요. 실제 존재하는 어떤 모습과 사람들 마음속에 그려져 있는 모습은 다른 거죠. 그것을 이미지라고 하잖아요. 참 재미있는 것이 우상이라는 것도 영어로 이미지라고 합니다. 그렇듯이 실제 존재하는 하나님이 계시고 사람들 마음속에 비춰진 그 마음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실제와 분명히 다르다는 것이죠. 실제 하나님은 영광스럽고 썩지 아니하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 정말 거룩하신 분인데 우리 마음속에 이상하게 하나님을 왜곡시켜 놨다는 거예요. 어떻게? 썩어질 사람, 금수, 그리고 버러지 형상으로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 신화, 수메르 신화에도 보듯이 정말 우리의 근원이 되신 창조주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마음이 이상한 모양으로 아까 봤듯이 크로노스처럼 그 자식을 잡아먹는 그런 아버지. 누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형상을 그렇게 그려놨을까요? 당연히 사탄이 그랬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내 마음속에 그려져 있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분의 이미지, 그것은 실제와는 분명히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실제 정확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은 신화나 성경이나 비슷한 줄 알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은 절대 사람에게서 나온 글이 아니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모든 신화는 꼭 사람 자기 마음에 있는 게 그대로 표현되어 있어요. 사람 마음속에 있는 음란, 사람 마음속에 있는 시기, 사람 마음속에 있는 그런 악한 마음들이 그대로 신들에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통해서 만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의 세계를 보면 우리하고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우리하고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게 뭐지 하면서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정말 인간에게서 발견할 수 없는 정말 거룩하고 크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게 성경이 절대 인간에게서 나오지 않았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씩 하나씩 정확하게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예수님의 얼굴에는 놀라운 빛이 있는데 그 빛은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하는 빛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얼굴에 있는 그 빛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영광은 이런 것이구나. 아, 예수님의 얼굴의 빛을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썩어질 사람의 영광과 다르구나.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영광과 다른 것이구나. 정말 하나님의 영광은 이렇구나. 거룩하구나. 깨끗하구나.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정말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그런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들을 봐도 정말 그 아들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왔을 때 기뻐하고 은혜를 베풀고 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성경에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말씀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비치면 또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되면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제가 제 마음속에 가짜 하나님을 지워내고 진짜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그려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만난 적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으로 바꾸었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아, 내 마음속에 그려져 있는 하나님이 가짜 하나님이구나. 진짜 하나님의 모습은 뭐지? 아, 성경 속에 나와 있는 그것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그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걸 받아들이면서 이 하나님이 이러신 분이구나, 이러신 분이구나 하면서 내 마음속에 참된 하나님의 형상이 그려지기 시작하면 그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의지되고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존경스럽고 너무 크시고 너무너무 그 하나님이 미쁘신 거죠. 참된 하나님의 형상을 그 마음에 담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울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참 하나님의 형상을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람만큼 행복한 사람이 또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아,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버러지 형상으로 바꾸고 있었구나. 내 마음 속에 그려져 있는 그 하나님은 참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고 버러지 형상이었구나. 그 가짜 하나님을 치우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진짜 하나님의 형상을 마음에 받아들인다면 정말 하나님과 가깝고 동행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머무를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본능적으로 갖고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버리고 오직 말씀만이 비춰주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